말씀은 창세기 32장 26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우리도 이스라엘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씨가 정말 많이 덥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보니까는 너무너무 날씨가 더워서 좀 이렇게 많이 좀 힘들고 또 몸이 좀 아프시고 안 좋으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 또 이제 예배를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또 새 힘을 얻고 또 하나님과 또 이렇게 기쁨으로 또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은요, 우리도 이스라엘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이 야곱의 인생을 봤을 때요, 그 야곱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야곱이 이 야곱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이후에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이후의 삶을 크게 두 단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야곱의 그 인생을 잘 보면요, 사실 이 야곱의 인생은 좀 별로 그렇게 좋은 모습으로 보이지진 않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은 대표적인 게 아버지 이삭 그리고 형 에서를 속여서 자신이 이 에서가 돼서 형이 받아야 될 그 장자권을 자신이 받게 되어지죠. 그런 잘못을 범하고 또 그 일 때문에 또 이 에서 형으로부터 이제 그 위협을 받아서 야반도주 하듯이 도망가고, 그래서 그 도망간 곳이 바로 외삼촌인 그 라반으로 가게 되어졌죠. 그리고 거기에서 20년 동안 종살이를 합니다. 근데 사실 이게 종살이긴 하지만 사실 이 야곱은요, 굉장히 그 안에서 이 삼촌, 외삼촌 라반을 좀 속여서요, 자기의 재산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불려나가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끝내는 이제 그 아내를 또 얻게 되어지고 아내 둘을 또 얻게 되어지고요. 많은 재산을 불려서 이렇게 나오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전에 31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만나세요. 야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 내가 너를 보호하고 내가 너를 인도하겠다라고 약속하시고서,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야곱은 자신의 그 종살이를 정리를 하고요, 그 가족들과 종들과 그리고 자신이 그동안 모아왔던 수많은 재산들을 가지고 이제 귀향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귀향을 하게 되어지면 이제 문제가 뭐가 일어납니까? 이제 자신이 형에게 잘못했던, 그러니까는 형이 받아야 될 그 장자권과 그 축복을 자신이 다 그 아버지와 형을 속여서 자기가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도망갈 때도요, 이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겠다고 막 그렇게 이렇게 쫓아왔었는데, 지금 이제 20년 만에 이제 돌아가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이게 마치 진퇴양난과 같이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그 야곱이 이제 하나님을 이제 만나고, 이제 정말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을 때 그 하나님과 씨름을 하는, 어떻게 씨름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과 어떻게 하든 이렇게 힘으로 뭔가 겨룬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겨루게 되어진 이후에 그가 받게 되어진 그 축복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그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마치 정말 우리가 이런 거를 두고 이제 거듭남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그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야곱의 그 인생을 잘 보면요, 야곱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 만약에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야곱과 같이 행했던 사람이 있다라면 아마 좋아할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요, 이 야곱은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이고요, 철저하게 자기의 재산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 얍복강변에서 그 앞에서 이제 형이 살고 있는 그 땅 바로 앞에 서서 이제 그 두려움 가운데 앞으로 가기도 두렵고 뒤로 가기에도 또 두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그 야곱이 이제 어떻게 하면 형의 마음을 풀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막 하죠. 그래서 처음에는요, 자기의 재산의 반을 나눕니다. 그리고 그 반을 나눠서 만약에 형이 와서 우리의 재산을 빼앗으면 반만 뺏기고 반은 형이 와서 이제 오면 바로 이제 도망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배치를 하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생각을 다시 해보니까 아, 그게 아니다. 그래서 형한테 좀 이렇게 자신의 그 재물을 가지고 선물을 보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보낸 게 아니고요, 뜨문뜨문 계속 보내요. 여러분, 사실 이 선물을 받았을 때 어떻습니까? 뭐 큰 선물 하나 받는 것도 좋지만요, 사실요 아주 괜찮은 선물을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연달아 받으면요, 정말 기분 좋죠. 그러니까는 이 야곱은요 굉장히 지혜롭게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형 에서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라는 방법을 동원해서 계속 합니다. 근데 정말 안타까운 건요, 이 야곱이 나중에 마지막엔요 자기의 어떤 부인과 자녀들, 여종들과 그리고 자신의 그런 그 재물을 마지막에 이제 보냅니다. 사실 그 모습을 보면서 사실 이 야곱이 어떤 사람인지 좀 만약에 여러분의 남편이 나 살려고 두려워서 너네들 먼저 가봐 라고 시킨 거예요. 여러분, 이 야곱의 모습은 사실 좀 괜찮은 어떤 남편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참 안타깝죠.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다 이제 그 얍복강을 건너게 하고 형이 어떻게 하는지 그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 야곱이 이제 그 모습을 보다가 이제 하나님, 인간의 형상으로 오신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과 밤새 씨름을 하게 된 겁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왜 씨름을 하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지 조금 제가 이 말씀은 없지만 상상을 좀 해봤을 때 아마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을까요? 야, 야곱아, 너 왜 너의 가족은 저기를 보내고 너 혼자 왜 여기 있느냐? 너 네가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또 이 가장으로서 너는 당연히 그들과 함께 가야 된다. 얍복강을 건너라. 그랬을 때 이 야곱은 아마 그 하나님한테, 하나님 전 건널 수 없습니다. 전 두렵습니다. 형이 분명히 나를 죽일 거라고. 그 두려움이, 하나님 나는 정말 이 일이 해결되지 않는 이상 전 못 갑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아마 밤새 씨름을 하셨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게요, 근데 이 사건이 야곱에게 있어서 굉장한 큰 변화와 은혜의 시간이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또 알 수 있죠. 바로 그 밤새 씨름하고 나서요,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이게요 굉장히 야곱을 복을 받게 하는 아주 놀라운 고백이 되어졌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요, 야 이제 날이 새려니까 나 이제 갈래 라고.
근데 아니요, 못 갑니다. 저에게 축복하지 않으시면 저 절대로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하면서 꽉 붙잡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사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을 이겼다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절대 이길 수 없죠. 그러니까 쉬운 말로 하나님이 져주신 거죠. 사실 우리가 결혼하시고 애를 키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이들하고 놀면 이렇게 져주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그런 기억이 있는데, 아이들하고 어렸을 때 막 애가 막 덤비고 막 이렇게 저를 밉니다. 그러면 제가 막 넘어지면서 악 하고 이렇게 네가 이겼다고. 그래서 또 때로는 심심해서 이게 아빠하고 팔씨름 한번 하자고. 그래서 제가 당연히 이기죠. 아이하고 하는데 팔씨름을 했을 때 제가 이렇게 져주죠. 그러면 또 우리 아이들은 또 너무너무 그게 또 좋아하고, 이게 실제로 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우리 하나님이 이 야곱의 그런 그 밤새 씨름했다라는 것은 사실 이게 하나님께서 힘드셨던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요, 뭐 앞에 절에서 나오지만 이 야곱의 환도뼈를 칩니다. 그러니까 이 허벅지 관절을요 쳐요. 그래서 이 야곱은요 다리를 저는 사람이 됩니다. 이 씨름 이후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간단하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에게 져주십니다. 여러분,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좀 여러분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정말 우리 하나님 하면은 우리 하나님은 과연 들어주실까 안 주실까? 아, 나는 왜 이렇게 믿음이 없지? 아, 내 기도는 안 이루어주실 거야. 과연 이 고난은, 이 고통은 언제 끝날까? 이런 것들로 인해서 때로는 많이 절망도 하고 걱정도 많이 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시냐면 바로 이 야곱과 같은 그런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저는 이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런데 사실 여기에서 말씀 보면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내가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야곱이 원하는 축복이 뭡니까? 지금 이때 말한 야곱의 축복은요, 바로 형 에서에게 죽지 않는 거, 우리 가족이 형 에서에게 피해가지 않는 거, 나의 모든 재산이 에서 형 때문에 다 빼앗기고 되어지는 것. 여러분, 이런 어떤 일들을 해결되어지는 게 축복이죠. 그래서 형 에서와 화해하고 아무 일도 없듯이 잘 끝나는 것, 이게 바로 야곱이 하나님께 구했던 축복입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합니다. 네 이름이 뭐냐? 그러니까 저는 야곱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네 이름을 다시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사실 어쩌면 이 야곱이 주님, 그냥 에서 형하고 너가 잘 화해가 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을 원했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거와 비교할 수 없는, 너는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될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을 이겼다라는 뜻. 여러분, 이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요, 야곱은 얼마나 큰 축복을 받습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러분, 이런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받게 되어지고요. 정말 더욱 놀라운 건 이 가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그런 복을 받게 되어진 겁니다. 저는 우리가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축복은요, 우리가 구하는 축복과 수준이 다릅니다. 레벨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요, 왜 하나님 나한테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제가 원하는 건 이겁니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축복보다 훨씬 더 크고요, 수준이 다릅니다. 바로 야곱에게 한 축복이 바로 그거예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우리 33장 말씀에는요, 또 이제 결과가 그렇게 나오죠. 에서 형하고요, 너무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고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너무 잘 해결되어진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역사하십니다. 근데 형 에서와 화해하는 것 또한 큰 복이지만 사실은 야곱에게 받은 복은 바로 이스라엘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받는 그 복에 대한 수준을 더 높이 눈을 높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뭡니까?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을 이겼다요.
뭐 하나님 이긴 게 진짜 이긴 게 아니죠. 하나님이 져주신 거죠. 그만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후에 어떤 복을 받습니까? 이스라엘은요, 나라의 이름이 되고요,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선민이 되어지는 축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어떤 하나님을 향한 그런 자부심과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떻게 역사하실지에 대해서 우리가 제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도요, 이스라엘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 모든 것들은요, 우리가 단순히 그냥 주일 됐으니까 예배하지 뭐, 주일 됐으니까 찬양하는 거고, 그냥 주일 예배니까 기도하고, 여러분 이런 것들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예배를 통해서 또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그 야곱이 얍복강 그 강나루에서 싸웠던, 씨름했던 그 하나님과 힘겹게 겨루면서 하나님께서 끝내는, 야, 난 이제 그만할래, 나 이제 갈래 라고 얘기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붙잡고 있었던 그 야곱. 그리고 환도뼈가 부러졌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붙잡고 있었던 그 야곱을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한쪽 다리가 지금 이 엉덩이 뼈 있는 데가요, 떨어진 거예요. 끊어진 거예요. 그게 얼마나 다리 서 있지도 못하죠. 저는 상상만 해도요, 그 하나님을요 얼마나 꽉 붙잡고 있으면, 야, 놔라, 나 이제 갈래 라고. 절대 놓을 수 없습니다. 저를 축복하시기 전에는 제가 절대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심정, 이런 열정이 여러분 이스라엘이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저는 우리도요, 신앙생활 했을 때 우리 하나님을 좀 당황스럽게 해드려야 돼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 하나님은 그걸 원하세요. 그게 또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요, 우리가 열심히 주님께 바라고 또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붙잡고, 주님이 해주지 않으시면 저 절대로 떠날 수 없습니다. 저 하나님께 꽉 붙어 있을 겁니다 라는 그 고백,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 여러분, 그럴 때 놀라운, 내가 생각한 그런 축복보다 더 큰, 비교할 수 없는 이스라엘이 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말씀으로 기록에 남겼고, 너희도 야곱과 같이 이스라엘이 되어라. 나는 그걸 원한다. 우리 하나님이 너 같은 게 무슨 이스라엘이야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이 원하는 건, 그래 너도 이스라엘이 될 수 있어. 여러분, 제가 저의 자녀에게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너 날 믿어. 내가 너 도와줄 거야. 내가 너 함께 할 거야. 응원해 줄게. 내가 너 위해서 기도해 줄게. 그러니까 나를 좀 믿고 내가 열심히 기도할 테니까 나 함께하고 날 믿어줘. 여러분, 저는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 자녀들에게도요, 이렇게 말할 거예요. 나 절대로 너희를 떠나지 않을 거야. 너희를 포기하지 않을 거야. 저는 분명히 그렇게 말했을 겁니다. 우리 하나님도요, 나 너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 그러니까 나 꼭 붙잡으라고. 이스라엘이 되라고. 너는 나 이길 수 있어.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믿음이, 이러한 신앙이, 이러한 삶이 좀 회복되길 바랍니다. 참 날씨가 많이 더워요. 그러니까 제가 한 주간을 좀 살아보면서 정말 너무 더우니까 이게 사람이 이렇게 기운이 빠지지 않습니까? 막 자꾸 늘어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사람이 좀 이렇게 생기 있게 막 활기차게 움직여야 되는데 조금만 움직여도 막 더우니까 기력이 빠지고 힘도 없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이제 잠잠해지고 열정도 없고, 너무 더워서 오늘 저녁에는 기도하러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제가 이 더운데도요, 하나님과 나와의 어떤 시간, 그 기도하는 시간을요 꼭 지켰습니다. 부족하지만 저는 그게 야곱의 모습이었지 않았을까. 좀 뭐 더워도 힘들어도 그냥 하나님 끝까지 붙잡는 거. 내가 이거 약속한 거는 내가 최대한 어떻게 해서든 내가 꼭 지켜야지. 하나님께 나아가야지. 야곱이 그 야곱의 심정으로 하나님께 끝까지 붙잡는 그 믿음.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런 믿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덥죠? 기력이 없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그래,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야지. 그래, 힘들고 덥지만 예배 드려야지. 그래, 힘들고 덥지만 기도해야지. 여러분, 그런 태도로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요, 여러분, 그게 저는 그게 믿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뭐 쉬울 때 기도하는 건 누구나 다 하죠. 그런데 힘들 때일수록, 요즘 들어서 더우니까 나가는 거 불편하고 아니면 뭐 기도하는 거 불편하고 그럴 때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밤 설치지 않습니까? 저도 밤 잠잘 때 많이 설치는데요. 여러분, 혹시 막 새벽에 막 깼어요. 잠이 안 와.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시간을 잘 보내세요. 그러면 다시 잘 주무실 겁니다. 네. 새벽에 막 깼어요. 5시에. 근데 잠이 안 와요. 또 잠이 안 들어져. 말씀 읽어보십시오. 바로 주무실 겁니다. 네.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좀 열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안에 그게 저는 믿음이고 그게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어진 그 기적의 모습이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이 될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상황 가운데 있는 거 끝까지 야곱같이 붙잡으셔서 우리 모두 함께 이스라엘이 됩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는, 주님을 감동케 하는, 정말 주님을 당황스럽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